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약용님이 추천한 부업 한번 제가 해봤어요. 뭐 자동 수익 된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노가다예요, 노가다. 자동 수익이라고는 했는데 정말 뭐 시간 버립니다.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부터 봐야겠죠. 일단 클릭 한번 하면은 자동으로 자기가 계속 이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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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스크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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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자기가 알아서 다 해요. 그렇기 때문에 클릭은 한 번만 하면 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한 번 클릭해 가지고 10원에서 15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1분 걸립니다. 1분. 실제로 제가 한번 동영상으로 캡처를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바로. 그러면은 어플이 자동으로 이렇게 척척척척척척 해가지고 알아서 칠 거 치고 뭐 스크롤 내릴 거 다 내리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한 사이클이 돌려면은 1분 정도가 걸려요. 조금 걸리는 거는 한 40, 50초 정도. 아니면 내 핸드폰이 좀 느려서 그런가? 그래도 최신 핸드폰은 아닌데 그래도 쓸만한 핸드폰이거든요. 어쨌든 느립니다. 그래서 대략 1분 정도 걸리는 게 조금 단점이고요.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은 한번 클릭할 때, 자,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1분에 10원씩 벌 수 있어요. 그러면은 1시간에 자, 60분이니까 600원을 벌 수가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클릭을 했는데 이미 참여를 하셨습니다, 뭐 이런 게 나오는 게 가끔씩 있어요. 한 10번 클릭하면 한 번 정도, 그 정도는 좀 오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바로 이제 리셋이 되는 게 아니라 잘못하면은 눌렀던 거 또 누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거는 두 번째 문제, 가장 중요한 건데, 이게 자동적으로 한 번 누르고 나면 자동적으로 쭉쭉쭉쭉쭉쭉 막 알아서 다 쫙쫙쫙 되잖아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에 멈추는 게 가끔씩 있어요. 뭐가 멈출지는 몰라요. 그 문제가 있고, 내가 1분마다 한 번씩 봐야 돼. 한 번씩 클릭을 해야 돼. 그래야 10원이 나옵니다. 좀 어렵죠. 제가 한번 다 그래갖고 해봐가지고 제가 틈틈이 한 번씩 눌러봤어요. 밥 먹을 때도 눌러보고, 좀 쉴 때도 눌러보고, 화장실 갈 때마다 한두 번씩 또 누르고, 그렇게 해서 열심히 했는데 몇백 원 못 모았어요. 하루를 했는데 생산성이 별로 안 나오죠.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한 거예요. 제가 노는 사람도 아니고 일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엔잡러 한번 흉내를 내봤거든요. 근데 좀 어렵더라고. 그리고 또 다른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열심히 벌었어. 10원씩 10원씩 해가지고 600 얼마가까지 됐단 말이에요. 1000원은 처음에 이제 친구 추천해가지고 된 거예요. 친구 추천하면은 1000원을 먼저 먹고 들어가. 그리고 나서 계속 클릭 클릭 하거나 아니면 내가 친구를 계속 끌어들여야 돼. 친구를 끌어들이지 않으면은 이게 생산성이 안 나와요. 왜냐? 클릭 클릭 하는 걸로는 진짜 한 이틀 열심히 해도 한 1000원 벌기 힘들어요.
이게 도중에 막히는 것도 있지, 했던 거 또 하는 거 있지, 그래서 내가 또 나도 뭐 할 일 있지. 계속 1분마다 신경 쓰고 클릭할 필요가 없잖아요. 여러분이 보기에는 1분마다 클릭하는 게 쉬워 보이겠지만 진짜 한 1시간 동안 한번 해봐요. 60번 하기 어렵습니다. 그냥 뭐 한 1시간에 한 많이 해봤자 한 10번도 못해요. 왜냐면 나도 내일 해야 되니까. 하다가 그냥 좀 시간 날 때 한번 누르고. 근데 이게 정신이 한 군데 또 쏠려 있어. 아, 1분마다 클릭을 해야겠구나. 그렇기 때문에 일도 조금 소홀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건 아닌데 소홀하진 않는데 뇌 한쪽이 좀 다른 데 빠져 있어. 그렇기 때문에 N잡으로 하기에는 적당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 600원어치 열심히 해보고 그냥 포기했어요. 여기서 가장 하기 힘든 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은 뭐 내가 3,000원을 모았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3,000원을 모았다고 쳐. 그러면은 현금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모바일 상품권을 하든 뭐 백화점 상품권을 하든 뭐든 상품권이 필요해. 그럼 3,000원짜리 상품권을 만약에 받기 위해서는 내가 얼마를 해야 되느냐? 3,900원. 만약에 10,000원짜리 백화점 상품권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얼만큼 클릭을 해야 되느냐? 13,000포인트. 수수료가 너무 비싸. 일단 30%를 먹고 들어가야 돼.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생산성이 너무 없어요. 뭐 자동화 수익이다 해갖고 시간 한번 클릭해가지고 10원씩 받는 거? 아니면 뭐 15원. 그것도 너무 짠 데다가 그거를 또 상품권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다른 걸로 뭐 만들거나 하는 게 30%의 수수료를 낸다는 거는 도저히 저는 참을 수가 없어요. 이 부업 절대 하지 마세요. 뭐 시간 남으면 해도 되는데 차라리 그 시간 투자할 바에야 그냥 알바를 1시간 해도 최소 임금이 뭐 10,000원 되잖아요, 거의. 차라리 딴 일을 하세요, 이 시간에. 아니면 좀 쉬든가. 이거 뭐 10원짜리 뭐 계속 벌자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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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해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검증한 결과 이 부업은 땡. 자, 이유 말씀드렸죠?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